그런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술 하지 말라는 말은 없고 술 취하지 말라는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새신자가 왔을 때 어, 다니는 사람들이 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본다면 네, 실망할 겁니다. 그래서 안 돼!
각자의 어떤 신앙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산다는 것이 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행위로 나타나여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을 진짜 만난 크리스천이라면 어, 그 부분에서의 어, 누군가의 강요나 어떤 규칙에 의한 순종이 아닌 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결단과 순종이 있지 않을까.
성경 내에서 술을 먹거나 뭐 담배를 핀다거나 그렇게 했을 때 너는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죠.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 다른 사람에게 덕이 되지 않는 부분은 아무래도 자제하는 것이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씨씨엠만 맨날 듣냐 뭐 그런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저도 어, 약간 오타쿠라서 일본 노래를 특히나 잘 듣고 있습니다.
저는 씨씨엠도 듣고 일반 노래도 듣지만 씨씨엠을 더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운전할 때마다 씨씨엠 맨날 듣습니다.
그건 아니죠. 저 맨날 슈퍼노바 들어요.
어떻게 씨씨엠만 들어요? 사람인데 우리도. 에? 그런 씨씨엠도 좋고 에? 이런 가요들도 들어야지 이렇게 하나님 모르는 어? 그런 분들도 함께 우리가 대화도 하고 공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듣는 걸 추천합니다.
음.
시간은 다가와 어어왜 집에는 언제가 어어왜.
하나님은 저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저의 돈이 아니라 하나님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모든 소유가 있고 제가 그것을 받아서 쓴다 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 마음과 재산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제 모든 것을 드린다 라는 느낌으로 헌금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헌금은 말 그대로 이제 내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고백입니다. 어, 하나님이 절대 돈이 없어서 우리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헌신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아니면 우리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기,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시는 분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귀한 것은 돈이기 때문에 물질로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나의 어, 믿음대로, 나의 믿음만큼 하나님 절대 예, 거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인색하게 드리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하나님 받지 않으실 거예요.
어, 자유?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헌금에 대해서 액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렸을 때 소를 잡고 엄청난 기름을 많이 했었을 때 그 기름에 대해서 구역질이 난다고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드려야 되는 것은 헌금 그 제물과 금액 자체가 아니라 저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금액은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딱히 정해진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형편에 따라 적게 낼 수도 있고 많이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에 우러러 나오는 그 정도의 금액을 하는 게 가장 적절한 금액이 아닐까. 답은 없습니다. 얼마를 해야 된다.
과부의 두 렙돈처럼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황 가운데 어, 어, 마음을 주시는 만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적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대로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하라, 다하여서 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전 재산을 다 쏟아 부어도 내 마음과 내 어떠한 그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돈으로는 부족한, 부족한 거죠. 하지만 이제 뭐 어쨌든 우리의 그 마음이 있는 만큼, 믿음만큼 그것이 돈을 많이 냈기 때문에 나의 믿음의 어떤 그 척도로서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그 믿음만큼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